네, 드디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요. 아빠 집에 빨리 오세요. 예요. 아빠가 어디를 가셨을까요? 설마 어디를 가셨는지, 우리가 아빠가 어디를 가셨고 왜 빨리 오시기를 원하는지 오늘의 일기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Dad be home soon. 아빠 집에 빨리 오세요. 자, 우리말 일기 나와 있습니다. 어떤 내용, 왜 아빠가 빨리 오셨으면 좋겠는지, 어디를 가셨는지 우리 짧게 한번 훑어볼게요. 아빠 집에 빨리 오세요. 오늘 아침 아빠는 중국으로 출장을 가셨다. 아, 출장을 가신 거군요. 아빠는 중국에서 일주일 머무르신답니다. 일주일 동안 계실 거고요. 내가 너무 늦게 일어나서 배웅을 못 나갔대요. 근데 아빠는 색연필을 사다 주신다고 약속을 했고요. 아빠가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다고. 아빠가 보고 싶어서가 아니라 색연필 때문에? 아니겠죠. 아빠가 보고 싶어서 이유가 더 크겠죠. 자, 이 친구의 일기 영어로 다시 한번 써봤습니다. Dad home soon. 아빠 빨리 오세요. My dad travels on a business trip to China 하고 넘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문장 하나 하나씩 보면서 어느 부분을 고치면 이게 더욱더 완벽한 일기가 될지 한번 더 볼게요. Dad home soon. 틀린 거 없는 것 같은데요 라고 하는데요. 아닙니다. 우리 친구들 home이라고 하면은요, 집에예요. 집에 오다나 집에 가다나 있다가 아닌 집에이기 때문에 집에 계신다든지 집으로 온다든지라는 우리가 말하는 동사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동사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눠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까 제목에서 봤듯이 be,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be home soon, 집으로 빨리 오세요도 될 수 있을 거고요. 우리가 오세요니까 come home 할 수 있을 거고요. 그다음에 우리가 구어체, 소위 말하는 영어에서 또 많이 쓰는 것은 get 많이 씁니다. Get home soon. 오늘은 우리 제목대로 Dad be home soon 이라고 얘기해 볼게요. 근데 선생님 저 질문 있어요. Dad예요? 왜 대문자인가요? 문장의 시작이라서 대문자인 것도 있고요. 우리 친구들이 우리말에서도 왜 고양이 아니면 아빠, 엄마 이런 명칭들을 이름처럼 부르게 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my dad라고 할 때는 소문자를 써야 되지만 그냥 처음부터 대문자로 dad라고 하면 그냥 우리 아빠라는 뜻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다른 가족인 mom, 뭐 sister, brother 이런 것도 대문자로 바로 써주면 문장 중간에라도 대문자로 써주면 내 오빠, 내 언니, 내 엄마 되는 거니까 요거 잘 기억해 두세요. Dad be home soon. My dad travels on a business trip to China. 이거 한글 내용 뭐였는지 기억나죠? 아빠가 어디로? To China. 중국으로 출장을 가셨다입니다. 아주 business trip, 출장이란 말 잘 썼는데요. 우리가 출장을 가다라고 할 때는 딱 정해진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가 출장을 가다는 go on a business trip 이라고 한답니다. Business trip. 우리 친구들이 왜 소풍 가다라고 할 때도 go on a picnic, 현장 학습 가다라고 할 때도 go on a field trip 하는 것처럼 출장을 가다라고 할 때는 딱 정해진 표현 go on a business trip. 그래서 요거는 뭐 머리에 기억을 딱 해놔야 되겠죠. 그러면 travel 대신에 우리가 go를 쓸 거예요. On a business trip은 똑같이 잘 썼습니다. 그런데 아빠가 출장을 가신 거죠. 이미 가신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과거기 때문에 go의 과거형인 went 써줘야겠습니다. My dad went on a business trip 어디로? To China. China로 가신 거겠죠. 첫 번째 문장 완성됐습니다. 두 번째, He is going to stay in China for a week. 이거 무슨 말이에요? 우리 친구들 be going to라고 하면은 뭐뭐 할 것이다 라는 뜻, will처럼 미래에 일어날 일, 앞으로 일어날 계획 같은 거 말할 때 쓸 수 있습니다. 여기에 he는 당연히 아빠겠죠. He is going to stay. 거기에 머무르실 거래요. 머무르실 것이다. 어디에? In China. 우리 친구들 국가는 큰 장소죠. 어떤 장소에 머무를 거기 때문에 in 쓰면 되겠습니다. 조금 전에는 중국으로 가셨기 때문에 to China였고요. 지금은 중국에 머무르실 거기 때문에 in China라고 했습니다. 얼마 동안? For a week. Week 하면 일주일인 거 우리 친구들 알 수 있을 거예요. A라는 거는 one, 일이라는 뜻이고요. 우리 친구들 for one week 해도 괜찮고 가볍게 for a week라고 해서 a를 써도 괜찮습니다. 일주일 동안 중국에 머무르실 것이다. 이 문장엔 틀린 게 하나도 없네요. 완벽한 문장 되겠습니다. 세 번째, I got up so late. 내가 너무 늦게 일어나서. 우리 친구들 여기에 so 기억나죠? 너무 very late, 뭐 really late 쓸 수 있지만 가장 많이 입에서 나오고 쓰게 되는 것은 so입니다.
I got up. 내가 so late. 너무 늦게 일어나서. 그래서 여기는 또 다른 so 그래서 에 so 나왔습니다. I got up so late, so I can't send him off. 우리 친구들 아빠를 배웅했다. 배웅하다라는 것은요, 우리가 send off 쓸 수 있고요. 또는 see off 도 쓸 수 있습니다. 뭐 마중 나가다, 배웅하다 요런 뜻 되겠고요. 그래서 send him off. 네, 배웅을 할 수 없었던 거죠. 과거에. 그래서 여기 can't 대신에 뭐를 써야 된다? Couldn't. 그렇죠. Can't 대신에 couldn't. I got up, 과거죠. So late, so I couldn't send him off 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아빠를 기다리는 진짜 이유가 있긴 있었어요. 아빠는 나에게 색연필을 사주신다고 했대요. 그래서 이 친구는 색연필을 영어로 잘 몰랐던 거예요. Dad promised, 약속했다, 색연필. 이거 맞는 말 같죠? 아빠는 나에게 색연필 약속하셨어. 우리말로는 맞는 것 같은데 이건 정확하지 않은 문장입니다. 왜? 아빠가 색연필을 만들어 주신다고 약속을 했는지, 갖다 주신다고 약속을 했는지, 사다 주신다고 약속을 했는지 명확하게 문장을 써줘야 되겠죠. 그래서 Dad promised. 우리가 누가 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약속하다라고 할 때는요, promise someone to do something의 문구를 씁니다. 그러면 아빠가 promised, 약속을 했어요. 누구한테? 나한테. 선생님이 처음부터 다 써볼게요. Dad promised 누구한테? Me. 나한테 약속하신 거예요. 뭐라고 약속했냐고 할 때는 to 다음에 동사 오면 됩니다. 색연필을 사다 주신다고, 사주신다고 약속한 거죠. To buy 하고 색연필 쓰면 됩니다. 간단하죠? 색연필 영어로 뭘까요? Color pencil이라고 생각하는 친구 very close. 아주 가깝습니다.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는 색지, 색연필, 색종이처럼 색이 있는 건 색이 들어가서 만들어진 물건이기 때문에 그냥 color 쓰지 않고 colored 라고 꼭 붙여줘야 됩니다. Colored 연필이니까 pencils. 이코 요렇게 되겠죠. 선생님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Dad promised me, 나에게 약속하셨다, to buy colored pencils. 색연필을 사주신다고 약속하셨다. 그래서 어때요? 아빠가 빨리 오셨으면 좋겠다고. I want my dad come home soon. 이거 우리 친구들이 가장 많이 만드는 실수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면은요, 내가 원하는 건 이것처럼 want to 써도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 햄버거 먹고 싶어. I want to eat burgers. 뭐 나 이거 사고 싶어. I want to buy something. 할 수 있지만요. 이거는 아빠가 돌아오시는 거지 내가 돌아오는 게 아니잖아요. 이럴 때는 우리가 want랑 to 사이에 누가 했으면 좋겠느냐를 끼워주는 겁니다. 아까처럼요. 아빠는 나에게 약속하신 거 promised me to 라고 중간에 누가라는 게 들어간 것처럼요. 여기서도 I want to 누가? 아빠가 to come home soon. 집에 빨리 돌아오셨으면 좋겠다라고 말할 때는 I want 누구누구 to come home soon. 요렇게 want랑 to 사이에 쏙 누구라는 거 끼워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일기도 한번 고쳐봤습니다. 이 일기 내용 선생님이 판서해 놓은 거 조금 어지러우니까요. 완벽하게 쓰인 일기 우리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Dad, be home soon. My dad went on a business trip to China. 완벽한 문장. He is going to stay in China for a week. I got up so late, so I couldn't send him off. Dad promised me to buy colored pencils. I want my dad to come home soon. 요렇게 우리 친구들 일기 완성해 봤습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 오늘 배운 일기 중에서 가장 많이 쓸 수 있는 두 문장 같이 연습해야죠. 패턴 드릴로 넘어가 볼게요. 자, 오늘의 패턴 드릴은 뭐뭐 할 것이다. 아빠는 중국에서 일주일 머무르실 것이다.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관한 거, 것이다. 즉, be going to입니다. Be going to. 한번 얘기했으니까 이 be라는 게 우리가 am이나 are이나 is로 바뀔 수 있다는 거 우리 친구들 알고 있을 거예요. 연습 한번 해볼까요? I am, you are, we, 우리, we are, he is, she is, they are. 그래서요, 나, 너, 또 너 포함한 많은 사람 아니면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뭐 그, 그녀 이럴 때마다 우리가 비동사가 이렇게 바뀌어줘야 된다는 거. 그래서 be라는 건 어떤 가족의 이름이라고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be going to 해서 뭐뭐 할 것이다 라는 표현 같이 연습해 보겠습니다. 우리 아까 일기에서 봤었던 아빠는 중국에서 일주일 동안 머무르실 것이다. 그러면 아빠, my dad 아니면 dad 쓸 수도 있겠지만 여기는 he라고 그냥 받아줬어요. He is going to Stay, 머무르실 것이다. 어디에? 기억나죠? In China for a week. 일주일 동안 머무르실 것이다. 뭐 일주일 동안 아니면 어디에서 얼마 동안 이런 거 부가적인 거예요. 생각하지 말고 우리 친구들이 머릿속에 넣어야 될 것은 be going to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 볼게요. 우리의 첫 번째 연습 문장. 엄마는 누가? 엄마는요. 이틀 동안 시간에 관한 거 뒤로 뺀다고 얘기했습니다. 이틀 동안 요리를 하지 않을 것이다. 엄마 화나셨나 봐요. 요리를 하지 않으실 것이에요. 않을 not 들어가야 되겠죠. 그럼 not이 어디에 들어가느냐? 비동사 바로 뒤에 들어가 주면 됩니다. I am not going to, she is not going to, you're not going to. 그래서 비동사 바로 다음에 우리가 not을 써주면 된다는 거. 선생님이 not 먼저 써놔 볼게요. 그러면 엄마는 mom 해도 되고 my mom 해도 된다는 거. 선생님은 아까 얘기했으니까 대문자로. Mom is not going to 뭐를 안 하신대요? 요리를, 요리 cook 알고 있죠? 요리를 안 하신답니다. 얼마 동안? 이틀 동안. 화가 나신 게 분명해요. For two, 여기 밑에다 적을게요. Days. Mom is not going to cook for 2 days 또는 my mom is not going to cook for 2 days. 이렇게 우리 친구들 문장 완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 문장 볼게요. 써니는 이름이 써니예요. 써니는 어디에서? 프랑스에서 그림을 공부할 거래요. 공부할 것이다. 우리 할 것이다는 is going to 먼저 써 있습니다. 그러면 누가? 써니죠. 선생님이 써니 먼저 써볼게요. Sunny is going to. 써니는 뭐뭐를 할 거래요. 뭐를? 그림을 공부할 것이다. 우리 친구들 공부 알고 있죠? Study. 공부를 한대요. 근데 그림을 공부한대요. 우리 친구 그림, pictures. 그것보다는요, 우리가 어떤 학업으로서의 그림이라고 할 때는 painting이라고 합니다. Painting 자체의 그림이란 단어가 뜻이 있거든요. Sunny is going to study painting 어디에서요? 프랑스에서. 역시 나라니까 in France 하면 되겠죠. In France. 오, 선생님이 약간 멈칫한 이유는 프랑스는 나라 이름이기 때문에 꼭 대문자로 써줘야 돼서 그렇습니다. Sun is going to study painting in France 라고 해주면 완벽한 문장 되겠습니다. 두 번째 패턴 볼게요.
두 번째는요, 우리 아까 그 얘기 했었죠. 내가 원하는 게 아니라 내가 다른 누구가 뭘 했으면 좋겠다. 내 동생이 나를 안 괴롭혔으면 좋겠다. 엄마가 빨리 집에 오셨으면 좋겠다. 어디로 우리 가족이 이사 갔으면 좋겠다. 등등 원하는 건 나지만 그 행동을 해줄 사람이 다른 사람인 경우에는 want to 붙여 쓰지 않고요. 중간에 그 행위를 할 사람이 누군가를 넣어준다고 했습니다. 기억하고 있죠? 아빠가 빨리 집에 돌아오셨으면 좋겠다. I want to my dad 아니고요. I want my dad to come home soon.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Want랑 to 떨어져 있는 거 꼭꼭 잘 기억해 두기 바랍니다. 우리 집 강아지가 빨리 건강해졌으면 좋겠다. 너무 어려운 것 같지만 어렵지 않아요. 일단 여기는요, 우리가 나는 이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거니까요. 나는 누가? 우리 집 강아지가 빨리 건강해졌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일단 내가 원하는 거니까 I want 있어요. To 있어요. 누가 건강해지라고요? My puppy. 내 강아지. 우리 친구들 우리 집 강아지라고 my house puppy 하는 친구들 없겠죠? 우리 집 강아지는 내 강아지고 그렇습니다. I want my puppy to 건강해지다 라는 말, 우리 친구들 이것도 선생님은 머릿속에 쏙 기억해두면 좋겠어요. Get well. 우리 친구들 well은 잘하다 라는 거 알고 있을 거예요. 하지만 I am well, he's well 라고 하면은 healthy, 건강하다, 몸 상태가 좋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get well 하면 건강해지다라는 뜻입니다. I want my puppy to get well. 빨리, 어서 어서, 곧 soon. 여기 soon 우리 친구들 보이죠? 어서 어서 건강해졌으면 좋겠다라는 뜻 되겠습니다. 두 번째, 나는요. 여긴 나는이 있어요. 우리 가족이, 내가 이사 가는 게 아니라 우리 가족 전체가요. 우리 가족이 빨리 어디로? 호주로 갔으면, 이민 가나 보죠. 호주로 갔으면 좋겠다 라는 문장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I want 있습니다. 나는 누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내가? 우리 가족이. My family. My family to 호주로 갔으면 좋겠다. 여기는요, 여행 가는 거 아니겠죠. 이사 가는 거란 말이에요. 우리가 이사 가다라고 할 때는 이동하는 것이기 때문에 move 씁니다. 어디 어디로 라고 하는 to 전치사 써주고요. To move to 어디? 호주로. 호주라는 말 우리 알고 있죠.
Australia. 오스트레일리아로 갔으면 좋겠다. 언제? 빨리, soon. 어서 갔으면 좋겠다. I want my family to move to Australia soon. 이렇게 하면 우리 친구들 이렇게 누가 뭐뭐뭐뭐 했으면 좋겠다라는 문장 완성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웠던 문장 패턴들 우리 친구들의 문장, 친구들만의 문장으로 소화하는 시간 꼭 가져보기 바랍니다.